오늘은 이사야 이십육 장 삼 절의 말씀을 한 성읍의 노래 그리고 평강의 진주라는 제목으로 설교했던 찰스 스펄전 목사님의 설교 가운데 이 설교의 세 번째 요점인 누가 이 평강을 얻을 것인가에 대한 내용을 읽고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본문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주께서 심지가 견고한 자를 평강하고 평강하도록 지키시리니 이는 그가 주를 신뢰함이니이다. 아멘. 설교 내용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아침에 또 하나의 질문에 대답해야 합니다. 그것은 누가 이 평강을 얻을 것인가 하는 것입니다. 주께서 심지가 견고한 자를 평강하고 평강하도록 지키시리라. 자, 히브리어는 매우 복잡하고 이해하기 어렵습니다만 우리가 그 가르침을 이렇게 이해한다면 틀리지 않을 것입니다. 이 평강을 얻기 위해서는 우리의 존재 전체가 하나님을 신뢰해야 한다. 자, 심지라는 말은 매우 모호합니다. 하지만 그것은 우리의 생각들을 포함해야 합니다. 만일 당신의 생각이 하나님을 의뢰하는 상태에 머문다면 당신은 완벽한 평강을 얻을 것입니다. 우리의 슬픔은 빗나가고 방황하며 안정되지 못한 생각들에서 옵니다. 만약 당신이 하나님과의 관계 외에는 아무것도 생각하지 않는다면, 또 오직 자비로우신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당신의 죄를 생각하기만 하면, 그리고 신실하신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환난을 생각하기만 하면, 또한 주님이 언제나 당신의 목전에 계시거나 당신의 우편에 계시는 듯이 여기기만 한다면 당신은 요동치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당신의 생각을 사로잡아 온전히 그분을 의뢰하는 상태에 머물게 하는 법을 배우지 못한다면 완벽한 평화의 상태를 누리지 못할 것입니다. 자, 이것은 상상력을 포함합니다. 상상이란 아주 길들이기 어려운 야생 동물과도 같습니다. 나약한 마음 속에서 공포의 세상을 만들어냅니다. 은혜가 상상력을 사로잡아 주님의 새장 속에 붙들어 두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주님을 몰인정하거나 진실하지 못한 모습으로 그리는 어떠한 종류의 상상도 허용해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의 상상이 하나님 안에 머물도록 기도하십시오. 그래서 하늘에 계신 아버지의 은혜와 인자하심과 사랑에 반하는 그 어떤 것도 상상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이렇게만 된다면 어떤 평강이 우리의 마음을 지배하겠습니까? 자, 저는 이 본문이 특별히 욕망들을 포함한다고 생각합니다. 욕망이란 움켜쥐려는 것입니다. 세속적인 인간의 마음을 만족시키기란 불가능합니다. 인간이 지금 그가 바라는 모든 것을 가진다고 해도 그런 다음 그는 틀림없이 지옥처럼 자기 욕망을 키우고 더 많은 것을 요구할 것입니다. 자, 하지만 사랑하는 친구요. 당신은 당신의 욕망에 어느 정도의 한계를 정하고 그 안에 머물러야 합니다. 하나님께 대한 신뢰 속에 머무는 것보다 더 적절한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자, 이렇게 말하십시오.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기를 원하시는 것 외에 저는 아무것도 바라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분의 영광과 그리고 저의 유익을 위하여 생각하시는 것 외에 저는 아무것도 구하지 않습니다. 자, 당신의 모든 상상력과 욕망들이 당신의 영원한 분깃이신 하나님의 영역 안에 장막을 치고 머무는 단계에 이른다면 완벽한 평강이 유지될 것입니다. 자, 여러분, 심지가 견고하다는 것은 어떤 의미를 가질까요? 자, 그것은 안식한다는 의미가 아닐까요? 당신의 생각들이 하나님의 계시된 뜻 안에서 머물고 쉴 때에 그것이 하나님을 신뢰하는 상태에 머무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채워주심으로써 당신의 소원들이 채워졌을 때, 그리고 그 이상을 바라며 더 이상 탐욕스러운 입을 벌리지 않을 때 그것이 머무는 것입니다. 그것은 거기에서 멈춘다는 의미가 아니겠습니까? 우리는 어느 장소에 머무는 것에 대해 말합니다. 자, 우리의 생각들이 하나님 안에 머물 때 우리는 하나님에게서 멈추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 이상의 여행을 하려고 나아가지 않습니다. 우리는 그분이 이끄시는 길을 앞서 나아가기를 원치 않습니다.
우리의 마음은 크신 아버지의 사랑 안에 뿌리를 내리고 터를 잡습니다. 그렇게 우리 영혼은 그분 안에 머뭅니다. 자, 심지가 견고하다는 것은 하나님께 기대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는 기둥에 대해 말하고 대들보에 대해 말합니다. 그것은 우리가 의지하고 기대는 무언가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 사람은 그 집안의 대들보라고 말할 때 그가 그 집을 지탱하고 유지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당신의 영혼이 하나님께 기대도록 하고 날마다 그렇게 하도록 유의하십시오. 어떤 이들은 친구에게 의지합니다. 다른 이들은 그들 자신의 능력에 기댑니다. 하지만 하나님께 기대는 자가 복이 있습니다. 우리는 전능자의 팔 안에 있을 때가 아니면 확신을 가질 수 없습니다. 오직 그분의 팔에만 우리는 기댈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힘입어 살며 기동하며 존재할 때 그것이 피조물로서는 최상의 상태입니다. 자, 우리의 전 존재가 주님의 것임을 느낀다면 그분이 우리를 기뻐하게 하시든 슬퍼하게 하시든 우리는 동일하게 만족할 것입니다. 그분의 뜻에 우리를 맡겼기 때문입니다. 저는 착실한 사람들을 좋아합니다. 여러분은 그들이 어떤 사람들이고 어디에 있는지를 압니다. 그들은 한 자리에서 쉽게 떠나지 않으며 한 번 채택한 대의를 쉽사리 저버리지도 않습니다. 하나님께 머물러 있는 자가 세상에서 가장 건실한 사람입니다. 그는 굳세고 기반이 든든하며 뿌리를 내렸습니다. 그는 복음의 복된 소망으로부터 뽑혀질 수가 없습니다. 자, 그처럼 마음이 건실한 사람이 완벽한 평강을 얻을 것입니다. 자, 마음이 확정되지 못한 자들이여, 당신들은 어디를 다니는 것입니까? 불쌍한 영혼들이여, 당신들은 어디를 떠도는 것입니까? 당신은 모든 산들을 돌아다니며 방황할 것입니까? 하나님과 더불어 숙소를 정하고 그분 안에 거하며 안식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은 이 점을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여러분의 영혼은 날개를 달고 있습니다. 주 하나님 안에 내려앉지 않으면 여러분의 영혼은 영원히 날개짓을 멈추지 못할 것입니다.
하나님 안에 안식이 있습니다. 다른 곳에는 없습니다. 온 땅과 하늘도 시간과 영혼도 상처 입은 영혼을 위해 평강을 만들어내지 못합니다. 하지만 주의 말씀은 상상하는 것 이상으로 우리에게 평강을 가져다 줍니다. 자, 우리는 자기 자신에게 기대는 많은 방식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당신이 하나님께 기대어야 함을 결코 잊지 마십시오. 당신의 구주께 기대십시오. 그분은 하나님 우편에서 당신을 위해 간구하십니다. 성령님께 기대십시오. 그분은 당신 안에 거하십니다. 삼위 하나님께 기대십시오. 그분이 말씀하십니다. 내가 과연 너희를 버리지 아니하고 너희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자, 더 많은 말을 하기보다는 저는 우리 각 사람이 성령의 도우심으로써 염려를 주께 맡겨버리는 상태를 경험하기를 바랍니다. 우리 자신을, 우리의 존재 전체와 우리의 모든 소유를, 그리고 우리가 해야 하는 모든 일과 우리가 겪어야 하는 모든 것들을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보호에 맡기도록 합시다. 우리를 돌보시는 그분께 우리의 모든 염려를 맡깁시다. 여기 우리는 하나님 안에 있으며 하나님 안에 거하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어제의 은혜를 아쉬워하지 않으며 내일의 은혜를 위해서 한숨 짓지 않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현재 위치에서 하나님과 함께 거하는 것에 만족합니다. 우리의 닻은 내려졌고 그것을 다시 끌어올리길 원치 않습니다. 하나님이여, 내 마음이 확정되었고 내 마음이 확정되었사오니 내가 노래하고 내가 찬송하리이다. 자, 한 사람이 말합니다. 아, 당신은 나의 고통을 알지 못합니다. 네, 그럴 것입니다. 자, 하지만 저는 전투에 참여했던 어느 불쌍한 한 신자의 이야기를 기억합니다. 그는 양쪽 다리를 잃었습니다. 외과 의사가 그를 돌보기 위해서 다가왔을 때 명백하게 그는 피를 흘려 죽기 직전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외쳤습니다. 저는 낙원 문 앞에 있기에 너무나 행복합니다.
자, 이러한 죽음의 순간에 고통을 겪는 중에도 행복이 흘러넘쳤던 그와 마찬가지로 여러분과 저도 완벽한 평강을 누릴 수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 모두가 와츠 박사처럼 되기를 원합니다. 오래전에 그가 말하기를 잠자리에 들어 이 세상에서 깨어날 것인지 혹은 다음 세상에서 깨어날 것인지에 대해 조금의 근심도 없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안식하는 것, 하나님의 언약 안에서 기뻐하는 것, 하나님의 희생 제물을 의지하는 것, 하나님의 뜻에 순응하는 것, 하나님 자체를 기뻐하는 것, 이것이 하나님께 기대는 것이며 심지가 견고한 것입니다. 그 다음에 따르는 결과는 완벽한 평강입니다. 아멘. 오늘은 여기까지 읽겠습니다.